저는 지식재산권 연도별 그래프라는 제목의 피피티를 발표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일구공삼일팔 유완상입니다. 목차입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저는 데이터 선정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, 두 번째로 다운받은 데이터와 시각화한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생성된 그래프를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작성한 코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데이터 선정 이유입니다. 우선 저는 변호사를 꿈꾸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특허 및 지식재산권을 전문으로 변호해주는 변호사를 꿈꾸고 있는데, 이를 위해서 필요한 자질은 제가 생각할 때 우선 변호사의 기본 필요한 특성인 이 언변 능력, 또 법에 대한 이해도, 그리고 이런 논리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. 또 여기서 특허 및 지식재산권 전문 변호사는 추가로 이 자신 분야, 즉 지식재산권에 대한 이해, 배경지식 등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, 또 이런 지식재산권 정보 같은 것들이 어떻게 유통되고 어떤 방식으로 생성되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지식재산권에 대한 배경지식과 이 정보에 대한 이해를 이번 시간을 통해서 기르고 싶었고, 또 그래서 어떤 데이터를 활용할지 고민을 하다가 이 지식재산권 등록 이런, 이런 부분에 맞추고서 이런 데이터를 각 시대별로 그래프를, 각 시대별 그 등록일을, 등록 개수를 그래프로 나타낸다면은 충분히 이 제가 원하는 이 성, 이 특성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다음으로 활용한 데이터입니다. 우선 앞에서 말했다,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지식재산권의 등록 및 출원 같은 이런 그래프를 그리고 싶었는데, 그래서 찾아보다가 서부발전소의 특허, 출원 및 등록일 데이터를 찾게 되었습니다. 우선 이 그래프는 출원일을 순서로 나, 나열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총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의 그 산업, 산업재산권의 출원일이 나와 있는데요. 또 여기서 특이한 점은 이 출원일이 그 빠르다고 해서 또 등록일이 이만큼 빨리 나오는 게 아닙니다. 즉 무슨 뜻이냐면, 만약 이천이 년에 출원한 이 국내 특허와 이천삼 년에 출원한 국내 특허가 있을 때 이 등록이 무조건 이천이 년이 빨리 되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분류로 국내 특허, 실용신안, 디자인 분야가 있는데, 저는 그 중에서 이 국내 특허, 실용신안, 디자인 분야를 모두 통일해서 등록일을 나타내었습니다. 이것은 제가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그래프로 나타낸 것인데요. 여기서 보셨다시피 이 한국 서부발전 연도별 산업재산권 등록 정보라는 이름으로 그래프 이름을 지었고, 앞선 데이터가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등록일이 있었는데 저는 이를 X라벨에 X축에 표현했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그 이천이 년에는 상대적으로 산업재산권의 등록이 적지만 점점 앞으로 크게 보면 앞으로 갈수록 이 산업재산권의 등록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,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또 이를 통해서 이 지식재산권이 앞으로 미래에 갈수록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저는 이 중요한 산업재산권, 즉, 즉 지식재산권을 효과적으로 변호하는 변호사가 된다면은 이 앞선 사회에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다음으로 작성한 코드입니다. 우선 저는 씨에스브이, import 씨에스브이를 활용했고요. 여기서 오픈 함수로 앞서 보여드렸던 데이터를 불러왔습니다. 그리고서 여기서 특이한 점은 A부터 Q까지 리스트를 생성했다는 것인데요. 저는 이 각 리스트마다 연도별 데이터를 각각 담아서 이렇게 그래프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for 함수를 이용해서 이천이 년이 포함된 등록일이 이천이 년인 것은 A 함수에, 이천삼 년인 것은 B 함수에, 그리고 사 년인 것은 C 함수, 이런 식으로 쭉 내림차순을 해서 각 리스트마다 연도를 다르게 해서 저장을 했습니다. 그리고서 이 인덱스를 통해서 X라벨, 아까 보여드렸던 X라벨의 이름을 지정했고요. split bar 함수를 이용해서 아까 얻었던 각 리스트에 이 등록한 횟수를 Y축에 이렇게 나타내서 그래프를 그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